네, 안녕하세요. 해리포터 챌린지 가족 여러분. 저는 스텔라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네, 어, 오늘 부분 시작하기 전에 우리 늘 그랬듯이 퀴즈를 한번 해보고 시작하죠. 네, 우리 지난 시간에 나왔던 내용 중에서 어, 어떤 내용이 왔었냐면 해리가 아, 아니죠. 해그리드가 네, 해그리드가 해리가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네, 화가 나는 그 장면이 지금 어, 지난 시간 내용이었어요. 네, 그 내용 중에서 우리 해리, 해그리드의 그 반응에서 동사들이 좀 다양하게 쓰였었는데요. 일단 꿀꺽꿀꺽 마시다 하면은 어, 어떤 동사를 썼었죠? 기억나실까요? Gulp, G U L P. 네, gulp. 이 단어가 오늘은 오늘 보는 이제 본문에서는 조금 또 다른 뜻으로 쓰이는 어, 그 문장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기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Gulp 하면 일단은 꿀꺽꿀꺽 마시다, 아니면 침을 꿀꺽 삼키다, 뭐 이런 내용이 아, 이런 뜻이었어요. 자, 그다음 손등으로 하는, 하는 거 한번 기억해 보실까요? 손등으로. 네, with with 전치사 with를 써서요. With the back of his hand. 네. With a back of one's hand 하면은 어, 손 back이니까 어, 손등으로 이런 말이 되겠죠. 네, 그 다음 해그리드가 어, 굉장히 막 분노하면서 어, 소리 치는 그 장면에서 동사가 조금 두 개 정도 좀 다양하게 나왔었어요. 일단 thunder 있었고요. 네, 비슷한 뜻으로 growl 기억나실까요? 네, thunder, growl. 여기서 thunder는 천둥이 아니라 동사로 써서 정말 어, 분노가 폭발하는 그 화를 내다 이런 뜻이었어요. Thundered, growled, 네, at the Dursleys. 이렇게 두 단어 동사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 음, 화, 그 분노 이런 뜻의 단어 명사가 있었죠. R로 시작하는 거요. 네, rage. Rage라는 단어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그 편지, 어, 그 해그리드의 말 중에서 아주 대단히 좋은 거 이렇게 할 때 thumping 이라는 단어를 썼었어요. Thumping, 네, thumping 까지 기억해 보시면 네, 좋을 것 같고, 편지 내용에서 아, 이 부분은 정말 문장 통째로 기억해도 좋겠다라는 부분이 있었죠. 여기 문장 부분 좀 기억해 보실게요. 어, 너가 호그와트에 합격했다는 것을 알려드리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한다. 이거를 이제 그 이메일에서 문어체로 썼을 때 어떻게 썼었죠? We are pleased. 자, 기쁩니다. 뭐 하게 돼서 to inform you that, that 이하를 알려드리게 돼서 that에서 당신이 합격을 했습니다를 우리는 어떻게 표현하지? 영어로 너가 받아들여졌다. You have been accepted. 네, 그래서 we are pleased to inform you that you have been accepted at 어디 어디 school. 네, 요거요.
네, 그 다음 학기. 학기라는 단어 term. 네, term이 있었고 어, 늦어도 언제까지는 기억나실까요? No later than. 네, no later than. 여기까지 기억하시면 우리 지난 시간 내용 대강 살펴보는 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내용 네, 넘어가죠. 해그리드가 지난 시간에 이 편지를 이제 꺼내서 해리가 이 편지를 읽었는데 마지막에 너의 부엉이를 기다릴게 라고 끝났어요. 이제 해리는 자기가 지금 마법사라고 밝혀진 것도 너무 정신이 없고 충격적인데 또 owl? 어, 부엉이는 뭐지? 그래서 부엉이가 무슨 말이에요? 이제 이거 묻는 거예요. 여기 부분 한번 같이 보실게요. Questions exploded inside Harry's head like fireworks, and he couldn't decide which to ask first. 네, 이 장면 참 잘 표현을 했죠. 이거는 막 질문들이 막, 막 무수히 막 폭발하듯이 일어날 때 그거를 어떻게 표현했어요? Inside Harry's head. 자, questions exploded. 폭발했다. 어디에서? Inside Harry's head. 머리 속에서. 근데 마치 뭐처럼 여기 비유가 적절하죠. Like fireworks. 네, 불꽃이 팍팍 불꽃놀이 왜 불꽃 터지듯이 뭐 이거는 뭐지? 어, 호그와트는 뭐지? 마법학교? 그건 뭐지? 뭐 이렇게 지금 엄청난 question들이 지금 떠오르겠죠. Like fireworks. And he couldn't decide which to ask first. 아, 뭐부터 물어봐야 될지 결정하지 못했대요. 너무 질문이 많아서 뭐부터 물어봐야 할지 몰랐다. After a few minutes, he stammered. 자, stammered. After a few minutes. 몇 분이 지나고 나서 he stammered. 자, stammer 하면은 말을 더듬더듬 하는 거예요. What, what, what does it mean? They await my owl. 네, 어, 우리 지난 시간에 wait하고 await 차이 설명드렸었죠. 아니, 그 사람들이 제 부엉이를 기다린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라면서 이제 말을 더듬으면서 물어봤대요. Stammer 기억하시고요. Galloping Gorgons. That reminds me, said Hagrid. 자, Galloping Gorgons. 이 감탄사가 오늘 두 개가 등장을 하는데요. 어, 듣도 보도 못한 감탄사입니다. <laughs> 그 사전에 찾으면 안 나오는, 그러니까 마법 세계에서 쓰는 감탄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면 딱 봐도 그 말이 조금 신비스럽죠. <laughs> Galloping 하면은 뭐 뛰는인데, 어, Gorgons 하면은 Gorgon 자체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괴물이에요. 그러니까 이 그 메두사 이야기가 제일 유명하긴 한데 메두사랑 이 고르곤 이야기가 유명하대요. 근데 이 고르곤의 얼굴을 본 사람은 돌로 변한다는 그 신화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Galloping Gorgons. 그러니까 그 신화에 나오는 그 동물 이름도 붙이고 그 다음에 그 galloping이라는 걸 써서 뛰어가는 날뛰는 고르곤들, 고르곤들, 그 의미 없는 감탄사다. 마법 세계에서 쓰는 감탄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저런. That reminds me. 어, 그거 때문에 내가 이게 생각이 났네? 이거죠. That reminds me, said Hagrid. 그래, 그래. 부엉이 네가 말하니까 내가 그게 내가 뭐가 떠오르는 게 있어. 네, 그 떠오르는 것 때문에 뒤에 이제 행동이 나옵니다.
Clapping a hand, 자, 박수를 쳤고요. To his forehead, 이마에다가 with enough force to knock over a cart horse. 그래서 아, 맞다 맞다, 저런 저런 내가 깜빡할 뻔했네. 너 때문에 내가 기억이 났어. 어, 일단 clapping a hand, 박수를 치는 거죠. To his forehead, 이마에다가. 그러니까 손으로 이마를 아 맞다 맞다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With enough force. 자, 여기 충분한 힘으로, 뭐 하기에 충분한 힘이냐면 to knock over. Knock over 하면은 때려 눕히는 거고요. A cart horse는 그 카트 끄는 horse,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짐, 수레, 그 마차를 끄는 말 있죠. 그 짐 마차 말들을 때려 눕힐 수 있을 만큼의 그 충분한 힘으로. 그러니까 해그리드가 원체 몸집이 크니까 엄청 자기 이마를 아 맞다 맞다 하는데도 엄청 센 힘으로 이마를 두드렸나 봐요. 내가 깜빡할 뻔했다. 뭐였냐면 바로 이거였어요. And from yet another pocket inside his overcoat, he pulled an owl. 근데 이거 부엉이 얘기하니까 어, 나 이거 부엉이 맞아 맞아. 이 부엉이가 좀 뭐 하는지 이제 뒤에 나와요. And from yet another, from another pocket이죠. 다른 쪽 포켓에서, 이 한쪽 포켓에서 뭐 주전자, 뭐 티 끓여 마실 거 이것저것 꺼냈잖아요. 다른 한쪽 주머니에 뭐가 있었어요. 그래서 from another pocket인데 중간에 yet이 들어갔는데 yet은 뭐 아직, 뭐 여기서 지금 그런 뜻이 아니고 이제 숫자의 증가를 나타낼 때 쓰는, 그러니까는 아직 더 있었어? 이런 느낌일 때 yet을 씁니다. 그러니까 from yet 또 다른, 네. 또 다른 주머니 inside his overcoat. 네, 그 코트 안쪽에 또 다른 주머니에서 he pulled an owl. 부엉이를 꺼냈어요. 그런데 부엉이는 a real, 정말 진짜 부엉이고요. Live, 살아있고요. Rather ruffled looking owl. 자, ruffled looking owl. Ruffled 하면은 어, 기억나실까요? 네, ruffle 하면은 뭐 주름 장식을 단 이런 뜻도 있지만 무슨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뭐 산란하게 만들다, 헝클어트리다. 그러니까는 머리를 슉 이렇게 헝클어트릴 때 ruffle 한번 나왔었죠. 그러니까는 뭐가 조금 어리둥절한 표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서는 ruffled looking이니까요. 그러니까 어리둥절한 표정에 약간 다소 그래, 그렇게 보이는, 다소 그렇게 보이는 그 부엉이. <laughs> 그리고 a long quill and a roll of parchment. 자, long quill 뭐냐면 일단 부엉이를 꺼냈고요. 그 다음에 quill, 음, quill 하면은 여러분 깃털 달린 펜 있죠. 네, 그 깃펜, 깃펜을 얘기해요. 긴 깃펜을 꺼냈고요. 자, 부엉이 꺼내고 깃펜 꺼내고 그 다음에 and a roll of parchment. Parchment 우리 본 적 있죠? 양피지. 네, 그래서 옛날에 그 종이, 어, 편지 쓰는 종이로 썼던 그 재료요. 그래서 roll of 어, parchment, 양피지 두루마리를 꺼냈대요. <laughs> 네, 어, 역시 마법 세계답게 편지를 쓰죠. 네, 깃펜을 탁 꺼내서. 부엉이는 뭐 하려고 꺼냈을까요? 자, with his tongue between his teeth. 자, with his tongue between his teeth, he scribbled a note that Harry could read upside down. 자, with his tongue between his teeth. 그 이 이 사이에 혀, 이 사이에 혀로 어떻게 했다? 어, he scribbled. Scribble 하면은 휘갈겨 쓰는 거죠. 네, 막 휘갈겨 쓰는 거예요. Scribbled a note that Harry could read upside down. 자, 그러니까 혀로 그렇게 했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그는 지금 잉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혀로 이렇게 침을 살짝 묻혀서 쓴 거겠죠. 네. 그래서 with his tongue between his teeth, he scribbled a note that Harry could read upside down. 네. 그, 이 부분에서 upside down 뭘까요? Upside down. 해리가 서 있는데 얘가 읽기에는 거꾸로 읽을, 해리한테 똑바로 보이게 쓴 게 아니라 해그리드가 쓰면 뭐예요? 네, 해리한테는 거꾸로 읽혀지겠죠. 네, 그 말을 지금 하는 거예요. Upside down. 자, 뭐라고 썼는지 편지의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 보실까요? 아, Dear Professor Dumbledore, given Harry his letter, talking, uh, taking him to buy his things tomorrow. Weather's horrible. Hope you're well, Hagrid. 자, Dear Professor Dumbledore, 덤블도어 교수님한테 쓰는 거네요. Given Harry his letter. 자, 해리한테 편지는 전달했습니다. Taking him, 데려갈 거예요. To buy his things tomorrow. 내일 필요한 거 사러 갈 거예요. 이거죠. 마법, 마법 학교에 가려면 이제 준비물들이 있거든요. 그거 사러 갈 겁니다. Weather's horrible. 날씨가 정말 안 좋네요. Hope you're well. 어, 조심히 계세요. Hagrid. Hagrid가 짧게 지금 메모식으로 써서 보내는 거죠. 어떻게 보내냐면 바로 이 부엉이 Hagrid rolled up the note. 그걸 다시 돌돌 말더니요. Gave it to the owl. Owl한테 줬어요. 부엉이한테 줬는데요. 부엉이 어디 줬냐면 which clamped it in its back. 자, clamped 하면은 clamp 하면 조이다 뭐 이런 말인데요. 꽉 잡, 단단히 잡다 이런 말인데 그 등에다가 요 이 편지를 딱 잘 어, 묶어서 went to the door. 문으로 가더니요. And threw the owl out into the storm. 자, 날려버린 거죠. 어디다가요? 네, 그 폭풍 속으로 날려버렸다. 지금 안 좋은 밖에 계속 날씨가 안 좋잖아요. 그 속으로 부엉이를 슉 날려보냈어요. 아, 편지 보내는 방식도 참 매력적이네요. <laughs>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편지를 보냈고 Then he came back and sat down as though this was as normal as t- uh, talking on the telephone. 자, he came back, 돌아와서 sat down, 다시 앉았어요. Uh, as though, 마치 뭐뭐처럼. This was as normal as talking on the telephone. 그러니까 이게 마치 그냥 전화 통화하는 것처럼 아주 평범하게, 네, 마치 그 전화 통화처럼, 전화 통화하는 것처럼 평범한 듯이 그렇게 음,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야. 원래 편지 쓸 때 우리 이렇게 써. <laughs> 이렇게 아주 평범한 그것처럼 행동하면서 왔대요. 네, as normal as talking on the phone. 여러분들 전화하다, 그래서 talk on the phone. 전화를 거는 거는 call. 그 전화라, 전화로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 것 자체를 talk on the phone이라고 합니다. Harry realized his mouth was open. 자기가 어, 어, 내 입이 너무 떡 벌어져 있었구나. <laughs> 알아차리고서는 and closed it quickly. 얼른 입을 다물었대요. 지금 이 모든 것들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어, 부엉이, 부엉이가 뭐예요? 물었더니 갑자기 어, 그래 그래, 내 깜빡했네 하고선 부엉이를 꺼내, 진짜 부엉이를 꺼냈잖아요. 막 편지를 쓰더니 휙 날려보내고 너무 신기한 거죠. 그렇게 해리를 한번 놀래킨 해그리드가 이제 어, 말을 하죠. 네, 그렇게 다 일을 마치고 나서 Where was I? Said Hagrid. 어, 내가 어디 있었더라? 그러니까 내가 어디까지 말했더라? 지금 이 말이죠. Said Hagrid. Uh, but at the moment, Uncle Vernon, still ashen-faced. 자, ashen-faced. 어떤 얼굴일까요? 지금 기분 좋은 얼굴일 리도 없고 겁먹었, 겁먹었던 상태잖아요. ashen 하면은 파리한, 그 핏기가 하나도 없는 이런 말이죠. 창백한 <laughs> 네, 그런 얼굴로 여전히 있었어요. But looking very angry. 그렇지만 굉장히 화가 난 얼굴. 네, moved into the firelight. 그 벽난로 불빛 쪽으로 이제 갔대요. 어, 이 사람들이 지난 시간에 보면 그 어둠 속에 숨어 있었다고 그 나오거든요. 그 이모하고 이모부가 어둠 쪽으로 가서 이제 말을 살짝 살짝 했던 그 장면이 나옵니다. 내가 어디까지 말했더라? 더 얘기하는 게 이제 지금 겁이 나니까 어, ashen-faced but looking very angry. He's not going, he said. 어, 걔는 안 갑니다. 해리, he가 해리겠죠. 해리는 안 갑니다. 이거죠. 그 학교 지금 그 입학 허가서 받, 받잖아요. 해리는 거기 안 간다. 이거죠. Hagrid grunted. 그자, grunted, grunt 하면은 음, 이렇게 이제 음, 끙 하는 신음소리 이런 거예요. Hagrid grunted. 끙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I'd like to see a great muggle like you stop him. <laughs> 자, 이 무슨 말일까요? 어, 보고 싶네요. A great muggle like you. 아주 위, 다 대단한 당신 같은 그 muggle이 어, stop him. 그를 막는 거를 보고 싶다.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다, 없을 거다? 없을 거다. 어머, 어디 그런, 그런 거를 봤으면 좋겠네. 이제 이거죠. 그렇게 못할 거다. 막을 수 없다. 이 말이죠. Great Muggle. 자, 여기서 처음 해그리드가 muggle이란 단어를 썼어요. 어, 당신 같은 대단한 muggle이 어디 한번 그를 막을 수 있나? 내가 그게 보고 싶은데요. 했더니 Oh, what? Said Harry, interested. 어, 지금 이 말이 무섭다기보단 해리는 지금 놀라움, 그리고 막 그 뭘까요? 막 굉장히 재미있고 그런 흥미로운 이런 흥미진진한 그런 기분도 들었던 것 같아요. 어, what? 그 muggle이란 단어가 생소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뭐라고요? <laughs> 이런 거죠. 네, 그 단어가 이제 정확히 어원이 여기서 이제 설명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장, 네, 오십삼 쪽으로 넘어갈게요.